이, 이거를 우리 얼굴에다 붙이는 나무라고. 우리 얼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무.
이곳은 세종 국립수목원입니다.
국립세종수목원 아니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다는 세종,
어? 세종 국립 국립세종수목원인데.
아, 국립세종수목원입니다.
엄마가 대전공원
이곳은 따뜻하고 여러 종류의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이거는 레몬나무라고 하는데요. 레몬이 여기서 이제 열릴라나 봐요. 레몬 꽃이 펴, 꽃이 머물었죠, 여기? 음, 봄이 느껴지시죠? 봄꽃, 분홍색 꽃. 여기는 하영이, 하은이, 하은이 아빠와 함께 우리 가족 모두 지금,
여기 우리 어린이집에서 많이 많이 왔던 거.
네, 여기 소개해 주세요. 네.
여기 진실의 나무인데요.
어, 이거 무슨 나무예요?
도대체 길쭉한 나무를 뭐예요?
어, 네?
엄마.
네. 그저 올라가야 돼요?
애들이 없네요.
네, 이쪽은요? 동천 괴불나무, 레몬 뷰티.
어.
지중해 온실입니다.
비켜 아예.
저희 큰딸 신발 멋있죠?
똥이다.
강아지.
엄마가 이기면 똥. <laughs> 아빠가 이기면 아빠가 먹고 싶은 거.
아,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누구세요? <laughs> 아, 여기 소개해 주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 사계절 세종시청 온실로 왔거든?
안녕하세요.
여기거든?
나는 하영이라.
근데 엄마는 추우니까 여기서 끝나.
이제 계단이라고.
우와, 이준아.
파인애플 여기 생기지 않았어? 엄마 엄마
여기 봄이 온 것 같죠?
그냥 너무
우리 밖에서는 꽃을 찾아볼 수가 없잖아, 아리나 지금. 아윤아. 근데 여기에는 꽃이 이렇게 폈어.
근데 여기 갔다가
진짜야.
어, 뭐야, 꽃향기가 난다.
향기가 나요. 음, 봄이 온 것 같아요.
음. 네, 소개해 주세요.
아, 어머, 엄마.
네.
엄마 오니까 나 여기 손 넣어보래.
어, 너, 안 돼.
나 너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전기 찌지지지. 와, 여기는 조용히 물이 이렇게 연결돼 있죠? 꽃밭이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죠? 여기도 소개해 주세요. 구스타비아. 구스타비아가 아마 열매가 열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는 로즈마리 모두 다 아시죠? 로즈마리 향이 가득해요. 백묘국. 와, 여기는 봄이 왔어요. 봄. 봄이 이곳에 왔어요. 저기요, 명씨들. Hello. 까꿍. 오. 선인장.
그 물에
알로에. 하야, 저건 알로에. 아, 알로에 꽃 처, 자기야. 알로에 꽃 처음 봐. 알로에 꽃.
왜?
어.
아, 왜?
이곳은 선인장이 많이 있는 곳이에요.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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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가시야? 가시인가?
어, 다 가시야. 선인장은 다 가시가 있지. 이건 꽃기린인데 엄청 크죠? 선인장. 아, 꽃이 피었어요.
이거 이건 어디
음, 향은 나진 않는데 너무 예쁘죠? 싱그럽네요. 이곳은 봄이 오고 있어요.
원숭이 코인.
하행이 얼굴에도, 하행이 신발에도 봄이 왔어.
난 아기 곤돌이.
알로에다, 알로에, 알로에, 알로에. 딱 잘라가지고 얼굴에 쭉 붙이면 얼굴이 포샷이.
엄청 높죠? 이곳은 겨울에도 오늘 조금 쌀쌀한 날씨인데도 따뜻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좋은 정보 하나 드릴게요. 세종시 가족은 어, 무료예요. 그리고 세종은 두 명의 자녀만 있어도 다자녀여서 무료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두 딸이 있어서 오늘 저희 네 가족은 무료 입장이었어요. 두 명은 세종시 직원, 아, 세종시 가족이고 등본에, 그리고 두 명은 두 자녀여서 무료로 입장했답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 이제 어, 너무 예쁘죠? 여기 봐봐요. 봄이 왔어요. 봄이. 이건 아이비인데 아이비가 땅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다음에는 넝쿨을 타겠죠. 이쪽 들어가면 이곳은 카페가 있어요. 어, 이거는 이끼인가 봐요. 온도가
완전 동물인데?
우와, 와, 너무 예쁘죠? 여기는 열대 온실이랍니다. 마, 이건 고사리라는 식물이죠. 여긴 트리안도 자라고 있고, 와, 와, 이곳에서 꽃이 폈어요. 이거는 다 습식 식물인데 여기에 벽에 돌에 다 붙어 있어요. 와, 멋있죠? 와, 폭포가 있고 꽃이 있어요. 이렇게. 와, 감상하세요. 폭포 소리 너무 시원하죠?
이곳은 번식이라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이렇게 모든 식물들이 이렇게 다 번식하나 봐요. 번식시켜서 다시 이렇게 심나 봐요.
봐봐.
음. 자, 현미경으로
뭐야?
이렇게 식물을 배양하는 곳이에요.
Hello.
Hello.
Hello, baby.
Wow.
뭐야?
이거는 몬테라는 식물인데, 와, 넝쿨을 많이 탔네요. 음, 액자로 집에 하나씩 걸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와, 너무 웅장하죠?
바나나 나무예요, 여러분. 바나나, 이건 바나나 꽃이고요. 바나나, 오, 벌레가 엄청 많이 붙었어요. 이게 달아서 바나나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나 봐요. 벌레가. 바나나가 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고사리과 나무도 식물도 잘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있으면 번식도 잘 되고. 어, 이거 아보카도 나무래요. 아보카도 나무는 쭉 올라가 보면 와, 엄청 크네요. 이렇게 크고 긴 나무에서 아보카도 열리는군요. 와, 이거는 나무 고사리래요. 이거는 고사리가 나무예요, 나무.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영상이 편안하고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역시 사람은 식물 속에서 살아야 되나 봐요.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너무 좋아요. 아, 식물이 주는 기쁨. 와, 이거 야자수예요. 야자수 나무 열매가 떨어졌어요. 와. 우와. 이거 알로카시아 알죠? 알로카시아가 이렇게 큰 거. 우와. 저기 하나, 저기 바나나 나무 봤어? 밑에 바나나 나무 있잖아. 아니. 아, 물소리가 너무 좋죠? 마음을 평온하게 해줘서. 알로카시아 꽃이 많이 폈네요. 와.
나 여기
와, 봄을 알리는 나팔소리 같죠? 와, 폭포 너무 예쁘죠? 음. 잔잔한 물이 예전 시골에 흐르는 시냇물 같아서 요즘은 이런 전경도 풍경도
엄마,
이렇게 나가면 돼.
엄마 장관.
소중한 것 같아요. 아, 이곳의 주제는 번식인가 봐요. 와, 황금 연꽃 바나나래요. 와, 저기 보이세요? 저기에 핑크색 저게 바나나래요. 와, 우리 노란색 바나나만 봤잖아요. 와, 와, 신기해. 이게 바나나인데 이게 이렇게 꽃이 피고 또 조그만하잖아요. 이게 계속 자라나 봐요. 얘도 바나나래요, 바나나. 신기하죠? 이곳은 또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계단에 올라갈 때도 옆에 이렇게 높은 식물들이 많아요. 우리가 티비에서만 보는 그 야자예요. 와, 야자가 많이 열려 있어요. 와, 여기 신기한 꽃이 있어요. 만지면 되게 부드럽고 꽃이에요, 꽃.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이곳을 나가면 카페가 있어요. 카페에서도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 되세요. 그럼 안녕.